안녕하세요, 다원애비입니다. 오늘은 두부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들이고요. 재료들은 설명란에 자세하게 기입하겠습니다. 준비된 팬에 파 반뿌리 썰은 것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식용유를 넣어줄 건데요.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파기름을 내기 위해서 끓을 때까지 강불로 하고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기름에 파향을 입힙니다. 파기름이 끓기 시작하면 앞다리살을 한 장씩 펴서 팬 전체에 올려줍니다. 앞다리살을 파기름에 볶아서 파향을 입히도록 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게 되면 이제 설탕을 넣을 겁니다. 아빠 숟가락으로 설탕 2개를 넣어주세요. 설탕을 넣고 골고루 고기에 설탕이 잘 배도록 잘 볶아주세요. 이제 간장을 넣을 것인데요. 고기를 뒤로 모으고 진간장을 넣을 겁니다. 아빠 숟가락으로 진간장 3개를 넣습니다. 간장을 넣고 끓이면서 고기와 잘 섞어주세요. 간장의 간이 고기에 잘 배이도록이요. 간장이 잘 섞였으면 이제 양파 1개를 채 썬 것을 넣어줍니다. 골고루 볶아주시고요. 양파와 고기가 잘 섞이도록 볶아줍니다. 양파가 이제 어느 정도 볶여졌으면 신김치 500g을 넣겠습니다. 만약에 신김치가 없으시다면 식초를 조금 넣어서 사용해보세요. 고기와 김치를 잘 섞어서 볶아줍니다. 이제 고춧가루를 넣게 되는데요. 아빠 숟가락으로 고춧가루 4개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가 잘 섞이도록 해줍니다. 고춧가루와 김치가 잘 어울려졌다면 이제 물을 넣습니다.
물은 200cc 맥주컵 한 컵을 넣을 건데요. 저는 일단은 나누어서 농도 때문에 두 번을 넣었습니다. 거의 다 볶아질 때쯤에 이제 참기름을 넣을 겁니다. 참기름은 아빠 숟가락으로 4개를 넣겠습니다. 참기름을 넣고 1분 정도 더 볶아주실 거고요. 김치를 넣은 시점에서 5분에서 6분 정도 볶아주세요. 이제 두부를 데칠 건데요. 두부를 물에 잠기도록 담고 참기름을 넣습니다. 참기름 향이 두부에 벨 수 있게끔 하는 것인데요. 이제 가스불을 켜고 끓여주세요. 두부가 한번 끓어오르면 약불로 두부 안에까지 따뜻해지도록 계속해서 끓여줍니다. 이제 준비된 접시에 두부를 썰고 김치를 올립니다. 맛있게 냠냠. 오늘 두부김치 영상 어떠셨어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